안녕하세요. 홍호기 교수입니다. 자, 이제 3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케팅 불변의 법칙 7장과 8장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고 또 그에 따른 사례, 그리고 우리가 좀 배워야 할 내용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케팅 불변의 법칙 7장, 8장 책들 다 읽어오셨죠? 자, 그 책 내용을 기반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장 사다리의 법칙입니다. 사다리의 법칙. 사다리의 법칙은 사다리의 어떤 디딤대를 차지하고 있느냐에 따라 구사할 전략은 달라진다 라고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즉, 어떠한 제품군에 있어서 소비자가 생각하는 각각의 그 브랜드의 서열, 즉 등수가 있다는 거죠. 자, 책에 나왔던 내용 중에는 그 렌트카 시장, 1위는 허츠고 2위는 아비스라고 하는 미국의 렌트카 시장이 있는데, 이 아비스가 만년 2등이다가 매출이 확 오를 때가 있었다고 했죠. 그때는 어떤 때예요? 우리가 뭐 허츠보다 더 좋습니다, 잘합니다가 아니라 우리는 렌터카 시장에 2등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더 열심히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비자가 렌터카 시장에서 1위, 2위, 3위, 4위 이렇게 생각하는 그 제품군의 사다리에 맞게 그것들을 인정했을 때 소비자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다라는 내용이 바로 이 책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아비스는 렌터카 시장에서 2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찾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아비스는 소비자의 마음속에 있는 허츠의 지위를 인정했기에 성공할 수 있었다. 소비자들은 자신의 사다리를 사용해 받아들일 정보와 거부할 정보를 결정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소비자들은 자신의 사다리를 사용해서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제품군의 그런 사다리를 사용해서 받아들일 정보와 거부할 정보를 결정한다는 거죠. 소비자의 그 사다리에는 2위밖에 되지 않는데 우리가 아무리 1위라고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소비자는 그것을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 라는 뜻이죠. 대개의 경우 그 마음은 해당 영역의 제품 사다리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자료만 받아들인다.
즉, 내가 생각하는 1, 2, 3, 4, 뭐 1, 2, 3 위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했을 때, 그리고 그것과 동일한 개념으로 정보가 다가왔을 때 그것들을 받아들인다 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품을 세일즈하고 판매할 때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소비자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내용, 그 지식적인 부분들을 인정하고 거기에 새로운 내용을 공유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자, <clears throat> 저는 사다리 법칙에 대해서 좀, 사다리 법칙 이 책 내용을 좀 읽으면서 생각했던 시장군이 있었는데 바로 침대 부분이에요. 침대 부분. 침대 부분. 침대는 과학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에이스 침대가 지금 침대의 거의 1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2위가 시몬스 침대로 이렇게 데이터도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시몬스 침대가 지금 계속 2위지만 2위를 머물러 있지만 우리가 침대 품질론 1등입니다. 소비자가 우리의 품질 알아주십시오 라고 광고하는 것보다 우리는 2위지만 더 편안합니다. 우리는 2위지만 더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이제 침대 시장의 그런 사다리를 인정하고 들어갈 때 그들의 매출이 올라간다 라는 것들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문 기사를 보면 국내 침대 양강인 에이스 시몬스 침대가 올해도 업계 1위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시몬스 침대가 매출 2천억 원을 넘어선 지 2년 만에 3천억 원을 돌파하며 에이스 침대 뒤를 바짝 따르고 있다. 에이스 침대 역시 프리미엄 침대 제품을 앞세운 고급화 전략을 앞세워 선두 자리 지키기에 한창이다 라고 <clears throat> 신문 기사가 나와 있는데, 즉 에이스 침대와 또 시몬스 침대가 2019년에는 좀 갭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 줄어들고 있죠. 시몬스 침대가 약간 차별화두고 더 편안하게, 또 그리고 더 안전하게 뭐 이러한 부분들을 또 강조하면서 에이스 침대에 대한 뭐 과학적이라든지 숙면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하면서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을 더 고객들에게 어필하면서 더 이렇게 시장 점유율 높아지고 있고 매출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고객이, 즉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그 기본적인 그 사다리를 침해하지 않고 이 부분이 네가 알고 있는 정보가 잘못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알고 있는 정보는 이 부분이지만 이것을 인정하고 거기에 새로운 정보를 줬을 때 소비자들이 그 정보를 받아들인다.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화장품 산업에 적용했을 때 바로 선스틱 부분도 볼 수 있겠죠. 즉, 여러분도 더 잘 아시겠지만 올리브영에서 그 선 제품에 있어서 거의 1등과 2등은 닥터지와 AHC가 이렇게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닥터지와 또 AHC 각각의 또 영역에서 더 잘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또 이제 각각의 그 브랜드들이 이렇게 강조하고자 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역들을 내가 기업의 입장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소비자들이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먼저 살펴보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차별화된 전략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곱 번째가 사다리 법칙이었다고 한다면 여덟 번째 법칙이 바로 이원성의 법칙입니다. 이원성의 법칙은 장기적으로 볼 때 모든 시장은 두 마리만이 달리는 경주다. 즉 처음에 시장에서는 많은 경쟁자들이 이렇게 많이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해서 한 10개의 그런 경쟁사들이 있다면 시장이 성숙해지면 성숙해질수록 몇 개의 기업 혹은 브랜드만 남는다? 바로 두 개의 브랜드만 남는다. 라는 게 바로 책의 내용인 거죠. 이 책의 내용 중에 좀 살펴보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전 세계 시장에서는 1, 2위 회사들만이 승리를 차지할 수 있다. 그 외의 회사들은 제자리 걸음을 면치 못하거나 문을 닫거나 또 매각되었다. 고객들은 마케팅이 제품의 싸움이라 믿고 있다. 이런 생각이 사다리 꼭대기에 계속해서 두 개의 브랜드를 올려놓게 만든다. 우리 마케팅의 입장에서는 제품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바로 인식의 싸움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배웠죠. 그러나 고객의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마케팅이 제품의 싸움이라고 믿기 때문에 결국에 시장에서 1, 2위를 차지하는 제품이 좋을 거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시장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몇 개의 브랜드, 두 개의 브랜드 혹은 두 개의 제품만이 남는다 라는 책의 내용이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거와 또 이렇게 비슷하긴 한데요. 닥터지와 AHC가 뷰티 산업에서 화장품 산업 내에서 선 제품에서는 되게 양강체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브랜드들이 결국에는 선택을 받는 이유는 뭐다? 아, 1등과 2등 제품이 좋으니까 계속 선택을 받겠지 하면서 소비자들에게 계속적으로 선택을 받게 되는 이유가 1, 2위이기 때문에 선택을 받는다 라는 부분인 거죠. <clears throat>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일곱 번째 사다리 법칙은 고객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제품에 대한 사다리가 있고 그 사다리에 대한 그 지위를 인정하고 새로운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두 개의 제품 혹은 두 개의 기업만 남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 된다? 3위, 4위 기업들은 즉 1, 2위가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고 1, 2위의 제품이 되려고 더 많은 애를 써야 된다. 즉 3, 4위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에는 시장이 성숙해졌을 때 도태되고 매각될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들을 좀 아실 수 있게 되겠죠. 자, 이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 지금 1위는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선스틱이 지금 1위고요. 2위가 AHC 프레시 선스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선스틱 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공부하려면 바로 이 약간 도표 이런 것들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선스틱도 되게 소비자들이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즉 특별히 뭐 무기자차와 유기자차 중에 뭐 무기자차를 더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유기자차를 더 좋아하시는 분이 또 계시기도 하십니다. 뭐 무기자차 선스틱, 유기자차 선스틱 했을 때 뭐 구분되는 영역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무기자차 선스틱 같은 경우에는 뭐냐, 화학적으로 아예 튕겨져 나가게 하는 거죠. 약간 미세한 돌가루 형식을 발라서, 그래서 백탁 형상이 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햇볕이 이렇게 왔을 때 돌가루에 반사돼서 튕겨져 나가는 부분들이 바로 무기자차 선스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화학적으로 햇볕이 왔을 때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켜서 햇빛을 이렇게 반사시거나 차단하는 부분들이 유기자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닥터지, 뭐 업 선스틱, 또 AHC, 뭐 이런 선스틱, 뭐 여러 선스틱들이 있는데, 선스틱들을 구분하기 뭐 평가하는 그런 기준들 같은 데 보면 뭐 그람당 가격, 또 SPF, PA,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바로 다음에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발림성, 또 흡수력, 보습력, 백탁현상. 아까 말씀드린 백탁현상 같은 경우에는 무기자차가 조금 더 백탁현상이 좀 있게 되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과 또 햇볕 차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보다는 유기자차를 더 원하시는 경우가 좀 더 있고요. 뭐 끈적임 정도, 저자극성, 뭐 이런 것들이 선 스틱을 또 평가하는 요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발림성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흡수력을 굉장히 좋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선 스틱이지만 또 보습력, 수분력이 좀 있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평가하고 비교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SPF와 PA가 선 제품에서 굉장히 중요한 용어들인데, 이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K-뷰티 학과인데 자세히 좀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PF, SPF 지수라고 하는데, SPF 지수는 Sun Protection Factor의 약자입니다. SPF는 Sun Protection Factor고, SPF는 뭐를 차단하는 거냐? UV, 즉 자외선 B를 차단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PF는 자외선 B를 차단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자외선 B, UVB는 피부를 태우고 붉게 하는 주된 원인이다. 즉 우리가 햇볕에 오래 노출되면 붉게 되는 거잖아요. 붉게 되는 원인을 일으키는 게 바로 UVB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노출되면 화상과 피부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고요. SPF 지수는 자외선으로 인해 피부가 빨갛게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몇 배로 연장할 수 있는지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SPF 수치는 자외선으로 인해 피부가 빨갛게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몇 배로 연장을 시킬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SPF 30은 자외선에 노출되었을 때 피부가 빨갛게 되는 시간을 30배 더 늘려준다는 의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10분 만에 피부가 붉어질 상황에서 SPF 30 수치의 그 선크림 혹은 선 스틱을 바르면 300분 동안은 빨갛게 되는 것을 보호해 줄 수 있다. 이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SPF 15는 약 93%의 UVB를 차단하고요. SPF 30은 약 97%의 UVB를 차단하고 SPF 50 같은 경우에는 약 98%의 UVB를 차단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SPF가 높으면 높을수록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SPF 50이 몇 퍼센트의 UVB를 차단하는지 혹은 뭐 SPF 30이 몇 퍼센트의 UVB를 차단하는지 이런 수치에 대해서도 알아두시면 굉장히 좀 좋겠죠. 우리가 K-뷰티 아무래도 산업융합학과다 보니까 이렇게 K-뷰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화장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좀 구체적으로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SPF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좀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PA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PF에 대한 부분들, 또 PA, 즉 선크림과 또 선 스틱 같은 경우는 SPF, PA가 굉장히 중요한데 PA는 Protection Grade of UVA입니다. A. 그래서 PA, PA예요. 요 앞과 뒤를 해서 PA. PA는 UVA, 즉 자외선 A를 차단하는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UVA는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주름, 색소 침착, 노화를 일으키며 장기적으로는 피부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UVA를 차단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차단하는 능력을 뭐라고 한다고요? PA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A 뒤에 플러스 표시, 뿔뿔이라고 우리가 많이 하죠. 그래서 PA 뒤에 플러스 표시는 UVA 차단 효과의 강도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시로 PA 플러스, PA 플러스는 약간의 UVA 차단 효과가 있고 PA 플러스 플러스는 중간 정도의 UVA 차단 효과, 그리고 PA 플러스 플러스 뿔뿔뿔이라고 하죠. 저희가 높은 UVA 차단 효과가 있고 거의 요즘에는 PA 포뿔이라고 하죠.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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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포뿔, 매우 높은 UVA 차단 효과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A 뿔뿔뿔뿔 뿔 많이 있는데 매우 높은 UVA 차단 효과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PA 플러스는 뭐 약간은 중간, 높은, 매우 등급, 그러니까 등급이라면 Sun Protection Factor라고 하는 SPF는 거의 이제 숫자 퍼센테이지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퍼센테이지까지 꼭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PF 15는 93%에 차단되고 SPF 30은 97%, SPF 50은 98%의 UV가 차단되고 또 PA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아니라 등급이라서 뭐 약간, 중간, 높은, 매우 높은 등급의 그런 UVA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 이 부분들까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기 선 스틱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구분해서 SPF, PA 정도, PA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면 SPF, 거의 저 뭐 닥터지나 AHG 같은 경우에는 SPF 50에다가 PA는 뿔뿔뿔뿔이죠. 플러스 4개 정도 해서 다 이렇게 자외선 A, B에 대한 차단 효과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원래 살펴봤던 것처럼 이렇게 선 스틱 또 그러면 선 크림 뭐 이러한 시장 영역에서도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시장이 성숙이 많이 됐기 때문에 1, 2위 제품만 좀 살아남는 구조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원성의 법칙이라고 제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 불변의 법칙 내용 중에 7과 사다리의 법칙 그리고 8과 이원성의 법칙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항상 나누는 부분 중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도 하고 할 텐데 온라인이어서 저만 좀 나누고 마무리하려고 좀 하고 있는데요. 제가 7, 8과에 대한 7과 7장, 8장에 대한 내용들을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좀 와닿았던 부분들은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다리가 있어서 그것들을 인정해 줘야 되고 그 인정한 상태에서 그들을 설득해야 되고 새로운 정보를 줘야지만 그들에게 들어갈 수 있다, 그들을 설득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저에게 좀 인상이 좀 남았고요. 그리고 초기 시장에서 점차적으로 성숙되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1등 혹은 2등만 기억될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저에게 좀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모든 영역에서 1등과 2등을 될 수 없겠지만 우리한테 맡겨진 분야 혹은 내가 지금 업무를 하고 있는 이 분야에서는 1등과 2등, 즉 선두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궁극적으로 시장이 성숙되어져 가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1등과 2등의 제품이 선택을 받는다면 우리가 하는 업무들이나 우리가 하는 그런 위치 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좀 이렇게 탑의 위치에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실력을 개발하고 노력하려면 교육 강의뿐만 아니라 삶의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저희가 훈련해야 되잖아요. 근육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를 많이 보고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우리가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직접 움직이고 또 훈련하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근육이 키우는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움직이고 근육을 키우는, 그리고 훈련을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좀 일상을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중요한 단어 하나를 여러분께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머슬 메모리라고 하는 그런 용어인데, 머슬 메모리는 기억을 몸에 새겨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을 머릿속에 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최선을 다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머슬 메모리에 대한 부분들을 좀 깊게 깨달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을, 저희 아들뿐만 아니라 아이들 친구들을 이렇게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데, 제 아들 친구 중에 한 명이 영어 시험을 보면 저희가 이제 뭐 영어를 듣고 쓰는 그런 시험을 좀 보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하는 말이, 제가 머릿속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영어 문장들이 손이 기억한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연습을 해서 머리는 기억이 안 나는데 손이 기억나네요. 손이 기억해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5학년인데 머리로 기억이 나진 않지만 제 손이 기억해요 라고 하더라. 그래서 얼마나 연습했어? 그랬더니 뭐 주말 내내 뭐 4시간 정도 이 영어 문장을 외우는 거 연습을 했다 하더라고요. 4시간 정도 이렇게 외우는 걸 했으면 정말 손이 기억할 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부터도 실력을 키우고 노력하고 하려면 우리가 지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노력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육체적으로 또 훈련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매일매일 반복되고 그것들이 쌓여 나가서 실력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노력하고 실력을 쌓아 나아가고 또 실력을 쌓기 위해서 매일매일 해야 될 일들, 그리고 매일매일 해야 될 그 일정량의 양들을 충분히 해내는 그런 훈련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주부터 어떻게 보면 추석 연휴가 돼서 좀 릴렉스해질 수 있겠지만 추석 연휴 이후에 바로 추석 연휴 이후에 바로 시험 전주이고 또 중간고사 또 시험도 봐야 되고 또 우리가 또 시험도 봐야 되는 학생의 그런 입장에도 있지만 또 직장 생활을 하는 직장인의 모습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해야 되는 그런 훈련들, 또 하루하루 해야 되는 그런 노력들을 너무 게을리하지는 않는 그런 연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도 좀 그렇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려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법칙을 읽고 내 삶에 적용해야 될 부분들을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수업을 했다면 여러분들에게 좀 물어보고 싶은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분들은 혹시라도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 이 부분, 아, 내가 마케팅 불변의 법칙 7장 8장을 읽으면서 아, 마케팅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지만 이 내용들을 통해 마케팅적으로 이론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내 삶에 적용해야 될 부분들은 무엇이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도 함께 좀 생각하시고 또 도전하게 되고 또 내가 훈련해야 될 부분들을 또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질문 받는 시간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혹시 뭐 온라인 강의를 듣다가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제가 또 이제 온라인 강의를 올려놓는데 강의 자료를 또 안 올려놓는 그런 또 실수를 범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메시지로 주시면 바로바로 또 강의 자료도 업로드하고 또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또 이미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또 온라인 내용에서 중간고사를 좀 많이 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도 좀 많이 보시고 또 강의 자료를 좀 자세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3교시 수업까지 전반적으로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1교시, 2교시, 3교시 때 배웠던 내용을 한 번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교시 때 가장 뭐 배웠죠? IMC에 관련된 내용을 배웠죠. IMC가 무엇인지, IMC의 뭐 주요 특징들, 그리고 IMC의 필수 요소들, 그리고 IMC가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 그리고 IMC의 핵심 키워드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의 메시지, 다양한 다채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IMC에 대한 성공 사례가 국내에서는 현대카드, 그리고 해외 사례에서는 레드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좀 구체적으로 배울 sales funnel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죠. Sales funnel이 어떤 거다? 각 sales funnel은 각각의 단계마다 소비자가 하나씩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줘서 선택해서 넘어갈 때마다 구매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끔 하고, 또 구매를 할 뿐만 그 제품을 구매할 뿐만 아니라 추가 구매까지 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깔때기처럼 하나씩 필터링해서 만드는 그런 마케팅 tool, 판매 전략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 마케팅 불변의 법칙 7장 그리고 8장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분들 잘 유념해 주시고 또 온라인 수업 하는 과정 가운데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3교시 동안 긴 시간 온라인 수업으로 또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추석 연휴 끝나고 또 오프라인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